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제 진짜 끝나네. 2023년 뭔가 근데 좀 짧았던 것 같기도 한데 왜 이렇게 길었던 것 같기도 하지? 별의 별일이 다 있어서 그런가? 2023년 새봄추 좋았다고? 트위치 방송하면서 2023년 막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 나는. 뭐 앞으로는 더 나아진다는 얘기는 할 수 없어도 그래도 왠지 기대를 해볼 만하지 않을까. <laughs> 좀 이번 년은 어떤 해였냐면요. 버튜버와 나의 그 사이에 고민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안 좋은 일들도 좀 있고 은돌이도 약간 아프기도 하고 이제. 이내링. 어이구. 아이고, 우리 은돌이 엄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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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터는 거 봐. 아이고. <gasps> 이게 다 뭐야, 우리 은돌이. 아이고. 이제 여러분 11시 58분이에요. 1분 남았어. 로또 당첨? 여자친구 사귀게 해달라고? 취업도 됐으면 좋겠고 다이어트 3, 2, 1. 오, 나 타이밍 딱 맞췄다! <laughs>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아. 여러분들도 이번 년에 고생 많았어. 이제 이번 년에 저는 좀 더 힘들어질 것 같기는 하거든요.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해야 되니까. 근데 뭐 이번에 휴방하면서 마음을 이미 정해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려고요. 쉽지는 않겠지만 사실 살면서 단 한 번도 열심히 안 하고서 뭔가를 얻은 적이 없달까? 그래가지고 그냥 <laughs> 아, 열심히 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 저는 뭐 막 재능이 뭐 타고나고 이런 게 잘 하겠습니다. 고진감래요? 아, 근데 저는 고진감래 솔직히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인생을 살면서 사자성어 같은 뭐 권성징악 그거 온 적이 없어. 치지직은 왜 송출 안 하냐고? 때가 되면 옮길 건데 지금 당장에는 막 치지직을 빨리 옮겨서 어떻게든 해야겠다 이런, 이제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치지직이 더 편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내가 더 조금 더 중요해. 왜냐면 방송하는 사람이 마음이 편하고 치지직을 갑자기 켜서 여러분이 이거 어떻게 해요? 그리고 이번에 마크 컨텐츠 하면서도 약간 느꼈는데 의견이 많다고 해서 그 말을 굳이 따를 필요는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왜냐면 내가 조금 더 잘 알아. 치지직 관계자분들 프로그램적인 부분은 내가 딸리겠지만 내가 조금 더 방송에 대해서 더 잘한다는 거를 느꼈어. 그리고 심지어 그게 판단이 틀리다 하더라도 아, 이거 좀 아니구나라고 내가 깨달을 것 같은 사람인 것 같아서 아니야, 무조건 내 말이 맞아! 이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그거를 계속 경계하면서 그냥 내가 딱 중심을 잡고 이렇게 하는 게 나아. 근데 확실한 건 하나 있어요. 확실한 건 아프리카는 안 켜. 아프리카에 한번 뭐 맛보기로 이렇게 가거나 그거는 안 해. 아프리카를 안 갈 건데 아프리카를 맛보기를 하는 것 자체가 어그로가 약간 끌릴 수 있는 행위일 것 같아가지고 일단 저는 그게 제 방송에는 지향점이랑 약간 달라가지고 근데 뭐 이것도 얘기가 바뀔 수 있겠지만은 98%는 확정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제 뭐 팔로우도 처음부터 모아야 되고 옮기고 나면은 거기에 좀 적응도 해야 되고 뭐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좀 우리가 맨날 놀던, 어떻게 보면 우리 맨날 이 시간에 여기 모여서 놀던 거잖아. 우리가 뭐 싸우든 다투든 어쨌든 결국에 여기 모여 있었던 거잖아요. 게임 동아리 마냥. 내가 되게 맨날 가서 놀던 방과 후에 있던 동아리가 야 니네 게임 동아리 없애! 이래갖고 없애는 그런 기분이야. 이제 새로 따로 만들어가지고 <laughs> 거기서 이제 다시 잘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트위치는 끝나지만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열심히 잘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믿고 따라와 주세요. 엊그제 네이버 치지직과 미팅을 했습니다. 스트리머들이 얘기했던 의견을 엄청 많이 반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좀 좋아할 만한 게 많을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뭐 같이 뭐 웹툰 보기도 준비 중이고 뭐 애니메이션 같은 거 그 트위치에서 한 번씩 막 우리 강철의 연금술사 같이 봤었던 거 기억나요? 그런 거 하나만 열어줘도 우리 되게 좋았잖아. 그리고 여러분 잘못 알려진 사실도 있어. 내 방에서 밴당하면 뭐 네이버 카페도 밴당하고 뭐 네이버 자체가 밴된다. 이거는 잘못된 거래. 대신 트위치에서 밴당한 사람을 치지직에서도 연동해서 이제 밴을 하는 시스템은 구현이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안 해도 되고 그건 스트리머 마음이라고 해가지고 그 라이트 모드도 이미 준비. 아, 드롭스 이야기 있었어요. 드롭스 한 대. 게임사들에서 먼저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왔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에 있는 포인트가 이전되진 않겠지만 채널 포인트는 만들어지고 있어요. 거기는 기능이 더 많아. 우리는 예측 토토 정도만 있잖아. 그걸로 투표도 하고, 그러니까 포인트가 없으면 투표를 못해. 인권이 없어. <laughs> 투표권이 없어요. <laughs> 치지직도 포인트 만들고 있대요.